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워 게임즈 매치, 군터, 도미닉 미스테리오, 티파니 스트래턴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전에 더블유더블유이는 샌디에이고 펫코 파크에서 이천이십오 서바이버 시리즈가 열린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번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워 게임즈 매치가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블유더블유이가 공개한 이번 서바이버 시리즈 로고 밑에 워게임즈라는 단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워게임즈가 열렸을 때는 서바이버 시리즈 로고 밑에 항상 워게임즈라는 단어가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군터는 현재 스토리상 공개되지 않은 금액의 벌금과 출전 정지 처분을 받은 상태입니다. 실제로는 그가 휴가를 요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지난 한 주 동안 런던에서 군터가 여러 차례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군터의 출전 정지 기간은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최근 버스티드 오픈 라디오에서 루차 리브레를 비롯한 여러 복면 레슬러들을 맹비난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열세 명 정도 복면을 쓴 선수들이 있는데 다들 얼굴을 가리고 있잖아. 그게 다 못생겨서 그런 거야. 난 잘생긴 남자잖아. 그러니까 복면을 쓸 필요가 없는 거지. 더블유씨더블유에서 에디가 모든 선수의 가면을 벗는 장면을 떠올려봐. 전부 겁나 못생겼어. 펜타랑 레이 페닉스는 그냥 나랑 비교하면 다 화석이나 다름없어. 난 그리고 얼마 전에 이미 펜타를 이겼어. 그놈은 나한테 안 돼. 그래서 난 최고의 루차도르 미스테리오야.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오늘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찢어진 외전근을 치료하기 위한 수술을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 레슬매니아 사십일에 출전해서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와의 경기를 치를 예정이었으나 부상으로 인해 출전이 취소된 바 있습니다. 티파니 스트래턴은 최근 알프레드 코누와의 인터뷰에서 레슬매니아 사십일 타이틀전 이후 샬롯 플레어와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경기 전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티파니 스트래턴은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서로 스포츠맨십을 과시했고 샬롯 플레어에게 먼저 너무 잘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어서 샬롯 플레어도 자네가 자랑스럽다 라고 말하며 상호 존중을 보여줬고 좋은 분위기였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티파니 스트래턴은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 자신의 입장 순간을 가장 좋았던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레슬매니아 사십이는 뉴올리언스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이후 레슬매니아 사십삼 개최지는 인디애나폴리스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영국 런던에서 레슬매니아가 개최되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런던 시장 사디크 칸은 레슬매니아 개최를 포기하지 않고 있으며 공식적인 계약은 체결되지 않았지만 런던에서 미래의 레슬매니아를 도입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추진되어 왔고 지난 여름에 트리플 H와 닉칸이랑 만나서 이야기도 긍정적이었지만 트리플 H는 레슬매니아가 런던에 진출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고 논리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트리플 H는 런던에서 레슬매니아가 열리는 것을 반대하지는 않고 늘 도전에 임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오미는 최근 니키벨라와 브리벨라랑 대화를 나누면서 개인적인 어려움과 가족을 꾸리기 위한 WWE 탈퇴 가능성에 대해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더 나이 들기 전에 아이를 낳고 싶다고 말했으며 항상 아이를 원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물론 지미 우소와 결혼하여 십 대 자녀가 두 명 있지만 실제 나오미의 친자식들이 아니며 그녀는 계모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마음이 기울고 있지만 건강 문제로 인해 여정이 더욱 복잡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더 오래 레슬링을 하고 싶어도 한 발 물러서서 건강과 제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아이를 가지려면 그 과정을 곧 시작해야 합니다. 이 상황이 레슬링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것을 염두에 두고 제 생각에는 이곳에 남은 시간이 저에게 더욱 특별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에 열정을 쏟는 이유는 바로 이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더에 따르면 아직 백 퍼센트 확신할 순 없지만 줄리아와 록샌 페레즈가 엔엑스티에서 main roster로 call-up된 것으로 간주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케빈 내시는 최근 클릭디스 팟캐스트에서 더락이 하와이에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에밀리 블런트와 함께 영화 촬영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케빈 내시에 따르면 더락이 레슬매니아 사십일에 불참한 이유는 그 영화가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범죄 스릴러 영화이며 더락은 존시나의 순간을 망치고 싶지 않았고 하와이 일정까지 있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더락은 애초에 로얄 럼블 이후 레슬매니아 사십일 티켓 판매 부진으로 인해 아리 임마누엘의 지시를 받고 일리미네이션 체임버까지만 등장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케빈 내시는 다른 감독이라면 몰라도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라면 더락이 레슬링을 하도록 쉽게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드에 따르면 사월 이십오일 스맥다운에서 젤리나 베가가 Women's 유에스 챔피언에 등극한 이후 무대 뒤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다고 합니다. 남편 알레이스터 블랙이 돌아온 같은 날 밤에 일어났기 때문에 더욱 특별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다이너마이트에서 애덤 코플랜드 대 존 목슬리의 스트리트 파이트 경기 도중 코프는 가시로 덮인 방망이로 존 목슬리를 공격했습니다. 존 목슬리는 가시가 등에 박히기도 했으며 이후 많은 비평가들은 애덤 코플랜드에게 무모하고 불필요한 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애덤 코플랜드는 현장 관중들의 반응은 좋았다고 강조했으며 자신은 라이브 반응 외에는 인터넷 반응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 비판은 존재하지만 링에 접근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와타니 마유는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스타덤에서 오랜 기간 활동했는데 그녀가 십사 년 만에 스타덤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기자회견에서 이와타니 마유는 스타덤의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으며 그녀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제 집을 떠나려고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팬들에게 앞으로 자신이 어디를 가든 계속 응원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가 어딜 그렇게 가고 싶어서 스타덤을 그만둔 것인지 다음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WWE 스맥다운 시청자 수는 백오십구만 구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백칠십사만 일천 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 통계에서는 영 점 오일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영 점 오오 rating보다 하락했습니다. 시청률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남성과 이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성인 사이에서 강세를 보이며 이날 밤 케이블 방송에서 시청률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